네, 선배님.
네, 양배차님 안녕하세요.
예?
유튜브 김기자의 전화 인터뷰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김 기자라고 합니다.
이게 뭐예요?
아, 전화 인터뷰 좀 부탁드리려고요.
아, 장난 전화시죠, 지금?
아닙니다, 아닙니다. 이거 정말로 이게 전화 인터뷰인데 혹시 시간이 괜찮으시면 한 오 분 정도.
네. 죄송합니다. 안 될 것 같은데요.
아, 잠깐만 부탁드릴게요.
아, 아니, 이거 김 기자님 제보는 어떻게 하셨죠?
<laughs> 제가 지인한테 이렇게 물어봐서 이제 연락처를 받았는데 너무 막 부담 갖지 마시고 오 분 정도만, 네, 이 전화 인터뷰를 좀 부탁드릴게요.
예. 네. 이거 그거 아웃소싱 뭐 그거 뭐 그런 거 아니에요?
아니에요, 아니에요, 아니에요. 정말로 정말로 이제 많은 팬분들이 양배차 씨를 좀 궁금해하시거든요.
네.
그래서 좀 만나는 거 좀 껄끄러워서 전화
아, 저를 만난 걸 껄, 껄끄럽다고요?
네, 그래서 전화 인터뷰를 좀 부탁드리려고요. 한 오 분 정도만 좀 <laughs> 한 오 분 정도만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제가 무슨 바이러스예요? 어, 알겠습니다. 오 분 지나면은 바로 끊을게요, 그러면.
네. 네네. 제 인제 저도 이제 기자니까요.
저도 저 사회적 위치가 있어가지고 스케줄이 있기 때문에 예, 저의 소중한 오 분을 조금 지켜주십시오.
<unintelligible> 네. 네네. 알겠습니다. 예. 그럼 시작하겠습니다.
네.
이제 어 양배차님 안녕하세요.
뭐예요, 이게?
아, 인사를 해야죠.
<laughs> 아, 네, 안녕하세요.
<laughs> 네. 뭐 많은 분들도 아시겠고 뭐 세계에서도 뭐 유명하시지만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.
네. 아, 안녕하세요. 저는, 어, 지금 폼바라는 유튜브를 운영하고 있는 개그맨 양배차라고 합니다.
어, 품바요?
아니요, 폼바요.
품바.
아니, 아니요, 폼.
폼.
야, 너 폼 되게 좋다 할 때 폼.
아, 폼바.
아, 폼바.
아, 예. 그 혹시 폼바라고 이름 지으신 이유가 있을까요?
이유요? 아, 얘네 폼 되게 좋다. 얘네 한번 폼 봐라.
네.
약간 이렇게 해가지고 폼 너무 좋다 해가지고 저희가 이렇게 폼 봐. 야, 얘네 폼 봐라. 이랬을 때 딱 약간 임팩트를 주기 위해서 이름을 이렇게 지었습니다.
아, 근데 평소에 듣던 말들은 아니시네요.
어, 폼 좋다는 소리 많이 들었는데?
아, 그러세요?
예.
알겠습니다. 또 코미디 빅리그
아니요, 다른 거는 없어요. 다른 그 덧붙일 말이 없고 그냥 바로 넘어가는 거예요?
네네네. 어 저기 이 인터뷰니까요.
아, 아, 네.
네네. 코미디 빅리그를 또 많이 활동하셨어요. 맞죠?
네네.
유행어도 많으신데 좀 다 좀 들려주실 수가 있을까요?
아, 유행어요?
네네.
저 양배차 보통 웃긴 놈 아닙니다.
네네.
예, 야, 요,
네네.
어따 출렁출렁 출렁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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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백구.
네, 알겠습니다. 잘 들었습니다.
예?
네. 그 요즘 정신없이 또 활동하시던데 뭐 여기도 나오시고 저기도 나오시고 하시는데 막 좀 엄청 많이 좀 활동을 하시는데 살이 안 빠지는 몸매를 유지하는 비결이 있을까요?
예. <laughs> 이게 무슨 질문이에요?
아니 예. 질문입니다. 예.
아니, 많이 활동을 하는데 살이 안 빠지는 이유가 뭐냐고요?
네네네. 혹시 식단을 꾸준히 유지하신다든가 뭐 이런 게 있나요?
식단을 하죠, 제가 나름.
네네. 어.
어, 일 일 일 치킨으로 하고 있습니다.
일 일 일 치킨이요?
네, 일 일 일 닭.
아 알겠습니다.
뭐예요?
<laughs> 아니 인터뷰라니까요, 인터뷰.
아, 뭐 인터뷰가 이래.
네. 그리고 요즘 또 활동도 열심히 하시는데 앨범을 또 내셨어요.
아, 네, 맞습니다. 제가 앨범을 냈는데요.
네네.
십이월 그때 사 일이었나요?
네네.
네, 그때 이제 앨범을 냈는데
제목이 어떻게 되죠?
저 보통 웃긴 놈 아닙니다입니다.
아 그 유행어를 가지고 와서 노래를 만드신 건가요?
그쵸.
그러면 장르는 또 어떻게 되는지.
갬성 발라드입니다.
갬성 발라드.
예, 갬성.
좀 아 그 후렴 부분 좀 약 클라이막스 한 부분만 좀 들어보실 수 있을까요?
아, 지금요?
네네.
저 보통 웃긴 놈 아닙니다. 초면이지만 사랑합니다. 예쁜 미소를 가진 그대 항상 웃겨줄게요.
네. 네네.
저 보통 웃긴 놈 아닙니다.
네. 네.
내를 몇 번 하는 거예요, 노래하고 있는데.
<laughs> 저
예?
네 죄송합니다. 근데 저번에 어떤 분 말씀으로는 양배차 씨를 만났는데 앨 앨범을 내시고 나서 "어울리지 않게 잘생긴 척을 하고 앉아 있더라."라고 하시더라고요.
예. 네. 네. <laughs>
<laughs> 네네.
주머니에 손을 넣고?
요즘 쪼금 건방져지셨나요?
아, 사실
네네.
저는 제가 생각했을 때는 건방지다고 생각 안 하는데 주위에 보시는 분들이 또 저를 시기 질투하기 때문에 그렇게 보지 않나.
네네. 네 알겠습니다.
예?
또 이제 여기저기 출연을 많이 하세요. 실제로 보면 귀엽다는 댓글들이 좀 많이 달리더라고요. 언제까지 이렇게 몰래 댓글을 다실 생각이신지 궁금해서 여쭤봤거든요.
<laughs> 아, 자작으로요?
네네.
그래도 한 마흔까지는 제가 해야 되지 않을까.
아. 아 예 알겠습니다.
만 넘으면은 또 이제 안 되니까.
또 으 음식도 먹방 좋아하시잖아요.
아 먹방 너무 좋아하죠.
예 뭐 드시는 것도 좋아하신다고 좀 들었어요.
아 먹는 거 굉장히 좋아하죠.
네.
뭐예요 이게?
아니 이게 좀 여쭤본 겁니다.
아 예.
혹시 연예계에서 또 친한 지인분들도 많이 있으신가요?
어 민기 선배
아 예.
있고 윤아 선배
네네. 또. 네네.
그다음에 태령이.
네. 남태령 씨.
예. 그 용진 선배.
아 이용진 선배.
예.
네.
그다음에 국주 선배.
어 이국주.
예.
네네.
세영 선배.
어 근데 그분들도 배차 씨랑 친하다고 다 하시나요?
어 그건 안 물어봤는데.
알겠습니다.
아 왜 자꾸 그렇게 넘어가요?
<laughs> 그 골프를 또 좋아하신다고 들었어요.
어 네. 골프 좋아하죠.
예. 골프 지금 어 얼마 정도 치시죠?
골프 지금 한 백돌이입니다.
아 백돌이가 이제 어느 정도는 치시는 건데 또 이제 양배차 씨랑 골프를 쳐본 사람 분들 중에 못하는 사람한테는 아주 비꼬시면서 냉정하게 이기시는데 못하는 돈 많은 형님들한테는 일부러 져 주신다던데 이게 맞는 얘긴가요?
네. 아 그게 이제 돈이 왔다 갔다 하면은 어쩔 수 없이 그러니까 저한테 이제 쪼금 어 유 유용한 형님이다.
네네.
아 내 인생에 좀 도움이 되는 형님이다.
아.
그러면은 예 탄을 쓰죠.
아 탄을 쓰신다고요?
예예. 근데 근데 제가 탄 쓸 정도의 실력이 안 돼서 예 그렇게는 못하는데 그 어디서 나온 질문들 그런 소문들이죠?
아 네네. 네네. 아니 그 뭐 그 요즘에 그 골프계에서 유해 여 그 좀 유명한 소문이더라고요.
아니 그런 걸 어디서 들으신 거예요? 아니면 짠 거예요? 뭐예요 이거?
네. 골프 채널에서 인제 양배차 씨가 접대를 좋아한다고 뭐 이런 얘기들도 뭐 돌고 해서
<laughs> 제가 접대를 좋아한다고요?
예. 접대하는 걸 좋아한다고 이게 샤바샤바하는 걸 좋아하신다고 뭐 그런 게 이게 찌라시 골프계 찌라시가 있더라고요.
아. 아 그 찌라시가 이제 왜 그렇게 돌렸지?
네. 이거는 뭐 또 나머지는 또 주부 주변 분들이 뭐 궁금해하는 질문들인데 별로 중요한 질문은 아니라서 생략하겠습니다. 뭐 몸무게나 혼자 하늘을 볼 수 있나요?
아 네.
뭐 발톱을 혼자 깎을 수 있나요? 이런 거는 뭐 너무 진부한 질문이라
그럼 뭐 대변 볼 때 혼자 닦을 수 있나요? 뭐 이런 것도 있 있어야죠.
네네. 뭐 그런 것도 있었는데 그런 거는 너무 진부한 질문이라 생략하겠습니다.
소 소변 볼 때 손에 소변이 묻나요? 뭐 이런 거.
네네네. 알겠습니다.
예?
자, 이제 너무 감사드리고요.
네.
앞 앞으로의 그 양배차 씨의 행보, 뭐 인제 어떤 꿈 이런 것도 좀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.
아, 제가 조금 더 유명해져서 어, 멋진 형님들을 더 많이 만나서 예, 더 싸바싸바 많이 하면서.
네네. 네네. 점심은 뭐 드실 거예요, 점심?
점심이요?
아니요, 아니요. 예, 말씀해 주세요. 아, 지금 다른 다른 대화를 좀 하느라고.
아니, 무슨 다른 사람이랑 대화를 해, 저랑 대화를 해야지.
앞으로의 행보 좀 부탁드릴게요.
아, 저는 첫째도 건강, 둘째도 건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
네네네.
제가 이천이십사 년도에 러닝을 또 시작했었었거든요. 제가 어, 삼십 몇 년 만에 러닝을 시작한 거예요.
네.
이렇게 제가 진짜 힘을 싣고 이렇게 달리는 거는 거의 처음이라서, 그러니까 몸도 건강해지고 마음도 건강해지는 올 한 해가 제 목표입니다.
네네. 아, 예, 알겠습니다. 항상 응원하겠고요.
네.
생각하시는 게 모두 다 이루어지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근데 오 분, 지금 십 분 넘은 것 같은데요.
네, 감사합니다.
아, 네, 감사합니다.
저기 보고 계시는 시청자 청취자 여러분들한테도 한마디 부탁드릴게요.
어, 지금 듣고 계시는 청취자 여러분들, 어, 우리 김 기자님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. 그 다음에 저 양배차도 많이 사랑해 주시고, 우리 유튜브 폼바, 네, 그 폼바 많이 사랑해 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, 어, 정말 멋진 한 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, 여러분들.
네, 감사합니다.
끝, 끝, 끝난 건가요?
네네.
어, 혹시 저기 뭐 페이는 따로 지급해 주시나요?